똥꼬입이 됐어. 하늘이. 갑자기 몸무게를 재래. 아침이어서? 그런 거 맞지? 나 다이어트 시작하고 한 번도 안 재봤다. 일주일 넘었네. 안 돼. 3kg 빠졌다. 이거 한 끼 먹으면 채워지는 거 아니야? <laughs> 양말 짱길지? 여기까지다.
문을 왜 열어놔?
그거 잡았어. 엘리베이터. 하나, 둘, 셋. 놀다 올게.
잘 갔다 와. 바람 안 맞게.
응. 가자. 딸이랑 막내 아들 보내는 엄마 같아.
물건 잘 챙기고.
네! 또 잔소리 없어요?
잔소리 없어.
없음?
잔소리?
<laughs>
잔소리? 가.
안녕.
잘 갔다 와.
야, 안녕. 다녀오겠습니다. 전화할게. 안 씻었어요. 엄마 집 가서 씻을 거예요. 리안이가 깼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새끼곰 같아, 새끼곰. <laughs> 아침부터 짜증나게, 그치?
아, 그 한 번이네.
<laughs>
예진아, 아침에 뭐 해 먹을까?
아침에?
어.
리안아, 나 뭐 할 거냐면 엄마 집 가서 밥 먹고 씻고. 오늘 씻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눈곱이 자꾸 눈 아래서 돌아다녀. 리안이랑 출산 예정일이 같았던 하늘이네랑 최근에 태어난 윤미와 여동생과 같이 키즈카페를 대여해서 옵니다. 아주 그냥 애를 잡네.
아, 어가 어디야? 이거 잡으려고 자꾸 너 이거 쳐다보고 아, 아 하는 거지 지금.
<laughs> 얘가 신기한 게 리모컨 누르면서 한 번씩 TV를 봐. 어머, TV 보는 거 보세요.
동물농장 하니까 같이 앉아서 너 옷 벗고 엄마 저거부터 올려놔야겠다.
똥꼬입이 됐어. 뱃속에 있다는 얘기. 우리 은혜 이모랑 엄마랑 언니는 놀다 올게.
잘 있어. 아, 원래 얘 데리고 가려고 그랬는데 그냥 쟤만 보려고.
응. <laughs> 현명한 선택이야.
어.
남편한테 하루쯤은 맡겨도 돼.
그러니까 남편한테 그냥 아싸리 너도 한번 육아해봐 하고 두고 올라. 얘도 못 보면 어떡해. 아빠랑 있어?
그치, 돌아다니는 애보다 누워있는 애가 낫지. 만났다. 하늘이네, 윤미네. 쌍둥이에요? 예정일도 같았잖아요.
가자. 내시당.
화났죠? 나 이거 했죠. <laughs>
너 거지잖아. 뭘 후원을 해. 뭐 하는 거야?
아니 애기들 사진 보여주면서 리안이가 계속 연필 잡았단 말이야, 못 가게. 리안이가
너 엄마 거지란 말이야.
리안이 이름으로 했어.
그러니까 나 이렇게 된다니까. 나도 윤미 이름으로 보냈다니까.
아니, 리안이가 연필 계속 잡고 못 가게 해가지고 결국에 리안이 이름으로 해버렸지 뭐야.
멍든, 연애전 거의.
키즈카페 가자. 언니가 27.
6인데요?
왜 한 살 반올림 하세요?
미안.
나 예민하거든 이제.
이제 27 되잖아.
어. 나 이제 후반 넘어가서 나
언니는?
나 얼마 되냐고?
예민하다고.
나 반 50.
반 50, 25.
자, 리안이 장난감.
나는 21, 이제 22 된다. 여기서 내가 제일 젊네.
내려.
자, 이제 누나의 힘을 보여줘. 유미 뛰어.
리안이도 신났어.
하늘이도 가자.
리안이 아이고 잘한다. 아주머니.
미안해.
하늘 심기 불편.
아니야, 괜찮아, 하늘이.
리안이 신났어.
즐겨 즐겨. 뭐라고? 리안이 표정 찍어. 리안이 표정. 리안이 표정. 여기 어린이.
자, 엄마 뛰세요. 우리 엄마 왜 저래? 우리 엄마 왜 저래?
엄마 뛴다.
<laughs> 띠용? 우리 엄마 왜 저래?
혼자 신났어. 저기
진짜 이 정도면 탱탱볼 아니냐고.
하늘 이제 간다.
옳지, 리안이 일어서. 아!
리안아 이리 와.
왜 귀여워?
아, 쟤 뽀로로 보느라. 아이고 잘하나. 얘도 하늘이랑 같이 뛰게 하자. <laughs> 둘이 그래도 신나.
똥똥 똥똥
하늘이는 불편해. 리안이 버티는 거 봐.
똥똥 똥똥. 하나 둘. 리안아, 너 달인 같아, 달인.
<laughs> 달인. 언니 나 완전 재밌어.
여기 예진이 놀이터야?
<laughs> 우리 엄마한테 전화 왔네. 아, 엄마! 하늘이 못 내려와서 울어. <laughs> 하늘아, 얘처럼 내려와. 할 수 있다! 안 돼, 안 돼. 도와줄게. 자, 이랑 내려가자. 즐기는 아이와 그러지 못하는 아이. <laughs> 하늘이 이리 오세요. 아구 잘 가라. 아구 잘한다. 이리야 이리야. 아 이뻐.
윤미 여기 앉아볼까, 윤미도?
윤미야, 앉아봐.
소꿉놀이.
오늘 한 당근이 컨셉이에요.
리안이 그런 무.
윤미는 리본이 컨셉이야.
뭐?
<laughs>
윤미야, 이쁜 짓 해줘.
너 뭐야?
윤미야, 이쁜 짓 해줘.
리안이 무.
너 뭐야?
윤미 이쁜 짓. 윤미 장, 윤미 장.
어머, 육미 장 볼 줄 알아? 너네도 나중에 사랑받는 남편 되려면 요리할 줄 알아야 돼. 알았지?
죄송한데 이거 제 거예요.
요리해야 돼.
빨간색 하트. 우리 엄마 이름은 박경선 빨간색 하트.
아, 귀여워.
저희 엄마 이름은 박경선이에요, 여러분.
할 거야, 근데? 예술가 하실 건가 봐요.
이.
붕붕.
멍멍 주는 거야?
얘 주세요 하면.
주세요.
하나 주세요 하네 이모가.
갖다 버려버리는데요.
이야, 어, 깜짝이야. 야, 내가 하늘이 봐봐. 내가 리안이 줌해가지고 찍었는데 하늘이 너무 가까워 깜짝 놀랐어. 어머, 어머, 어디가? <laughs> 어머, 어디가?
<laughs>
엄마 거기 없어. 어디가?
아저씨. <laughs> 아저씨.
하늘이 당황했어.
이런 걸 좋아하시나 봐요.
아직 일어나면 안 돼. 더 나와. 그렇지. 아, 진짜 찐으로 귀엽다.
리안 이리야. 가자.
와, 혜민이 쟤를 왜 혼자 노는데?
손도 안 잡아주네.
따 소리나. 우와.
리안 이리야.
어? 이게 뭐지?
리안이 편백나무 하러 가자.
맞아, 거기에 누나 있어.
하늘이도 갈까?
가자.
애기들
리안이 또 탐색.
<laughs> 이제 리안이 놀기 전에 해야 돼.
저분 좀 예민하신 분이라서.
<laughs> 탐색하고 움직여.
아, 발 너무 아픈데.
그치?
너네 발 안 아픈데?
<laughs> 아니 나 못 일어나겠어. 여기서 발이 너무 아파. 우리 보여?
하늘이 여기 좋아해.
아.
여러분 다 나와요. 여기 보세요. 윤미야 여기 보세요. 하늘이 안녕해주세요. 윤미도 안녕해주세요. <laughs> 엄마 나 좀 줘봐. 엄마. <laughs>
우리 애기 편백나무에 묻어버려야지.
진짜 누워서 묻어볼래? 얼굴만 딱 싹 빼놓고?
아, 나 그거 해보고 싶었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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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빨리 리아나 머리 잡어. 빵댕이 이렇게 눕히자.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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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응? 싫어.
밥 먹고 놉시다.
그러니까 애기들도 밥 좀 먹이고.
어.
윤미야, 윤미 밥 먹.
쟤 왜 안 나와?
난 여기 있을 거다.
리안이 이리 와. <laughs> 아, 잘한다. 맘마타임.
<laughs> 뭔데?
<laughs> 시선 강탈.
아, 이거 주라고? 자, 해탈 여기 있어.
엄마.
샐러드, 닭가슴살 예진이 거, 이유식 리안이 거, 저기도 이유식, 여기는 감자튀김?
아, 밥. 내 거지롱.
미안, 내가 방금 이렇게 했는데 나한테 치겠는데 나중에. <laughs> 저기 아들 좀 무서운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교육 똑바로 지킬게요. 미안해요.
저 한 대 칠 것 같아.
아니에요. 리안아, 먹어야 돼.
아니.
줄게. 이 고구마를 먼저 뜯도록 할게.
알았어. 야, 하루에 또
싫다. 아까 맛있는 거 먹는 바람에 이제 맛없다 이거.
리안아, 옥수수 있다. 옥수수. 리안아, 옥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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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수수. 잘 먹어.
알려달라 그래가지고.
리안아, 치즈, 치즈, 치즈.
아, 거기가 그냥 한번 저기서 시키기 시작하면은 그냥 풀로 쭉 끝에까지 오는 거야?
아니, 너가 이제 뭐야?
기찻길이야? 어고.
칙칙퍼퍼
칙칙팍팍.
엄마들만 신났어.
여기 있네.
아, 우리 하늘이 차 끌고 다녀?
하늘아, 일로 와. 아그 잘 올라오네.
우와! 이야! 갔어요.
<laughs> 리안이 탐색해.
약간 리안이 잡을 땐 손을.
<laughs>
하늘아, 이거 봐. 따, 따, 따.
뭐야, 왜 찍어? 아, 이거 부끄러워.
악어를 구하세요.
아니, 이건 부끄러워. 악어를 구해야 돼. 유미, 일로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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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도망오는 거 봐.
유미, 일로 와.
저기요, 제발, 제발. 저기. 누가 저기 이분은 뛰고 싶어하는 것 같거든요. 이분 혼자서 뛰는데. 리아나 거기 안 뛰어줘. 리아나
리안이 자꾸 웃으면서 나한테 온다고.
제보라고 그쪽 아들이랑 뛰라고.
리안아.
집에 이거 하나 사셔야겠어요.
유미야, 일로 뛰어와.
예진이 없는 평화.
이름이 이쪽으로 오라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라고, 이쪽으로.
우와.
야, 너 방금 완전 표정 뭐였어? 야, 언니 찐으로 놀랬다고.
아니 여기서 훅 떨어져.
키즈카페 다니고 이제 집 가요. 언니 도와줘! 역시 애 둘맘이라 뭐가 다르네.
똑똑.
똑똑하는 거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너도 수고했다. 너도 수고했고. 안녕해줘. 빠빠이.